안녕하세요. 가만가만 풀떼기입니다. 9월 둘째 주 가을 백로가 지난 후에 산을 찾았습니다. 근데 이제 봄에 나는 갓냉이가 가을에도 한 번 더 난다고 해서 자세히 한번 봤는데 진짜 갓냉이가 있어요. 향은 좀 그렇게 씹으면은 와사비 향이 좀 덜 맵고 강하진 않지만 이렇게 나 있더라고요. 올 봄에 갓냉이를 많이 못해서 아쉬웠는데 또 이렇게 가을 갓냉이를 보니까 너무너무 반가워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
아우, 시원해. 아우, 여기 머리 잡으니까 시원하구만. 아유.
얘네들이 이제 꽃이 다 이렇게 꽃이 다 피고 이제 열매들을 완전히 이렇게 다 보낸 후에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오는 밑에 있는 싹들이에요. 얘네들은 지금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. 해하고 잘 어울리는 갓냉이, 요즘 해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너무너무 반가운 갓냉이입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을 갓냉이 너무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생겼네요. 항암 효과 되게 좋다고 해서 봄에 한번, 가을에 한번 이렇게 잎 채취해서 좀 먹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와, 굉장하게 많이 폈습니다. 지금 먹어도 지금 올라온 거라서 야들야들해요. 씹으면은 꽃대 올라서 이런 것들은 조금 질기긴 한데 얘네들 야들야들해요. 아, 예쁘다. 지금 다래도 한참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 다래가 높아서 따기 굉장히 힘든데 이렇게 다래도 익어가는 가을입니다.